네, 안녕하세요. 링공TV 이준호입니다. 지금 제 승용차 엔진오일 다 갈았다 해서 차량 찾으러 가고 있어요. 네, 지금 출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차량들이 많이 있네요. 새 차들이 멋지지 않습니까? 네, 사은품으로 이거 받았습니다. 갖고 싶었던 건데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
어디가 그랬다는 거죠?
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삼촌들이고요. 오늘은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밑반찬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삼겹살도 나오고 항정살도 같이 먹었습니다.
안 받으려 그럴 텐데 이제.
아니야, 걔는 아니야. 걔는 좋대. 아빠 이거 쓸라니까 좋대.
준호는 그렇게 덩치가 좀 있어. 그러면서 머리는 왜 만져?
안 나오니까. 야, 이거 늙어 보이냐? 이거 없잖아. 먹어야 되는데.
이게 다
형 어차피 편집해.
편집하는 애들이 다 해요.
대충 하고 싶은 대로 해.
깜짝 놀랄 거예요. 내가 언제 이런 걸 많이 해.
야, 준호 이렇게 보니까 지드래곤하고 비슷하게 생겼다, 야.
네?
지드래곤. 어?
형 이거 드세요?
진짜야.
찍어요.
야.
사장님.
아니야, 지드래곤하고도 비슷하게 생겼는데? 어? 야, 이게 화면이 뭐가 나오네.
어디서 이 사장님 후레쉬 하나 주세요.
아, 이게 저거예요. 이 삼촌 다운받았어요.
어디서 으르를 같은
이거로 카메라 찍을 수 있는.
똥만 놈이.
보다.
그러니까.
카메라 찍는 거.
야, 나도 이게 적게 나오냐? 진성이 형 엄청 적게 나와 나.
적게 나와?
응.
그런 기능이 있지.
그 소다라고 있어요.
진성이 형 내 뒤에 서봐.
아마 그 재길이 형님은 아실 수도 있어요.
몰라.
아, 그 딸이 있는데.
몰라, 몰라. 아니야, 몰라, 몰라. 몰라. 모르고 싶어.
없는 정도.